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7월 22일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렸던 2023년 부동산 트렌드쇼에서 박합수 건국대 부동산대학원 겸임교수는 길이 뚫리면 돈이 몰린다, 성공을 부르는 역세권 투자 전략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박합수 겸임교수는 향후 새롭게 뚫리는 철도망을 투자 선택 기준에 있어서 1순위로 봐야 할 것이라면서 KTX, GTX, 신분당선 등 철도 노선과 역세권의 가치를 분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국적인 철도 교통망에 대해 지금은 동해안 시대지만 앞으로는 철도가 남해안으로 내려가면서 남쪽의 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며 여수와 남해가 해저 터널로 연결되면 고흥, 여수, 남해, 거제로 이어지는 이순신 벨트가 완성될 것이라고 말했고, 제주도를 대체할 섬들이 나타나면서 다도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도권 GTX와 관련해 박 교수는 김포와 부천을 잇는 D 노선에 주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른 GTX에 비해 노선이 짧아 착공 시점이 빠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권이나 문화는 서울로 쏠리지만 주택시장에서는 분산 효과가 나타날 것이란 분석입니다. 수도권 교통망 확충으로 인해 3기 신도시의 매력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1기 신도시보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다며 고양 창릉은 GTX와 서부선이 연결되면서 삼성역까지 15분에서 16분까지 갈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부천 대장과 인천 계양이 서울 도심에서 먼 것 같지만 김포공항이 바로 옆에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철도 개통이 되면 경기 지역에서 안산과 시흥 등이 큰 변화가 예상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남해안 지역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철도가 남해안으로 뻗어가면서 남쪽의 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돼 이른바 남해안 시대가 열릴 것이라면서 남해안에 있는 다도해까지 철도가 뻗어나가면서 여름 휴가지에서 주말 관광지로 변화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동차 도로가 많은데 과연 철도 따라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